지금도 천리마 제강연합기업소 혁명사적관에 가면 천리마 시대가 탄생하기 이전엔 강선의 설대현 작업반이 생산 실적이 제일 높은 것으로 해서 당시 신문들에 많이 소개되곤 했다는 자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설대현 작업반이 앞장설 수 있은 것은 위대한 수령님의 사랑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해방 후 강선을 찾으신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20살 난 설대현 동지를 비롯한 용예공들을 한 품에 안아주시며 일제는 쫓겨가면서 조선 사람의 힘과 기술로는 10년이 걸려도 제강소를 복구할 수 없다고 했지만 항일 유격대원들처럼 자력갱생의 정신을 가지고 투쟁한다면 못 해낼 것이 없다고 하시면서 강철 생산에 필요한 기술도 배우기 위해서 힘써야 한다고 교시하셨습니다. 어버이 수령님의 이날의 현지 지도가 있었기에 설대현 작업반은 강철 증산에 몸과 마음을 다 바쳤으며 그날의 용예공들은 70일 만에 첫 쇳물을 뽑게 됐습니다. 1953년 8월 3일 또다시 폐허가 된 강선 제강소를 찾아주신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민주조선 건설 시기부터 일해온 설대현 작업반원들을 비롯한 노동계급과 자리를 같이 하시고 우리의 힘과 기술로 복구건설에서도 조선 사람의 본때를 보여주자고 당중앙연에 가까이에 있는 강선의 노동계급이 들고 일어나면 전국 전민이 다 호응에 떨쳐나설 것이라는 크나큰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그날로부터 40여일이 지난 1953년 9월 20일이었습니다.
전후에 파괴된 강선제강소를 복구하기 위해서 야금 기술이 발전되었다고 하는 어느 한 나라의 우리 기술 대표단이 갔던 일이 있습니다. 한 10여일이 지나서 그 나라 기술꾼들이 찾아와서 하는 말이 지금 당신의 나라에서 샘물이 쏟아져 나오는데 이게 기적이 아닌가 하면서 우리 기술 대표단을 축하해 준 일이 있습니다.
기적이었습니다. 강선의 노동계급은 전쟁의 포화가 멎은 지 두 달도 안 되어 2호 전기로에서 제 힘으로 자기의 기술로 첫 쇳물을 뽑아냈던 것입니다. 그날의 전기로 출강 작업은 2호 전기로 작업반장인 설대현 동지가 지휘했으며 그는 강선 제강소에서 처음으로 어버이 수령님의 표창장을 받아하는 용예공이 됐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강철 생산량이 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파철 원료는 풍부했지만 쇳물을 끓이는 용해 과정이 대단히 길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에 또다시 강선을 찾으시어 노동자들의 기술 기능 수준을 높일 때 대한 어버이 수령님의 교시를 좌명으로 삼고 설대현 작업반은 기술 혁신을 해서 끝내 새 용해법을 성공시켰습니다.
설대현 작업반이 강철 생산에서 다른 작업반보다 앞서게 된 것은 차지당 생산량을 높인 것입니다. 강철 생산이 곧 시간 단축인데 바로 설대현 작업반이 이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다른 작업반보다 강철 생산이 앞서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1956년 12월 강선을 찾아주신 어버이 수령님께서 1만 톤의 강재만 더 있으면 나라가 허리를 펼 수 있다고 교시하시며 강선의 노동계급을 불러일으켰던 그 시기에 설대현 작업반은 난 문제에 부닥쳤습니다. 이전에 설대현 작업반이 하고 있는 용해법은 전후 풍부한 파철을 기본 원료로 했기 때문에 은을 냈지만 그때는 심한 파철 부족으로 점차 실용성이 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조건은 새로운 용해법을 요구했습니다. 1957년부터 설대현 작업반은 전기로의 선철 용해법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하고 시험에 달라붙었습니다. 아직 누구도 해보지 못한 용해법이었습니다. 그러나 1만 톤의 증산을 위해 이들은 이 용해법 시험에 운명을 걸었습니다. 그런 나날이 흘러 드디어 선철에 의한 새 용해법이 태어나게 될 마지막 시각이 다가왔습니다. 시험은 성공적이었으나 뜻밖의 로가 폭발할 위험이 조성되었습니다. 그 위급한 순간 로에로 육박한 설대현 동지가 온몸의 힘을 다해 제동기를 밟으며 외쳤습니다. 동무들, 1만 톤, 1만 톤을 부탁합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전후복구 건설 시기 평범한 영예공으로 오직 인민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쳐가시는 어버이 수령님의 높으신 뜻을 실현하는데 자신을 바쳤을 뿐입니다. 그날에 바쳐진 애국열사들의 정신을 영원히 잊지 말라고 우리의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손자 세대들까지 영광의 자리에 세워주셨습니다.
나의 아버지 청춘 시절 강선의 앞에서 흘렀네. 눈 내리는 샘물 뽑던 용해공이 나의 아버지였네.
이렇듯 천리마의 고향으로 이름 떨친 강선에는 해방 후와 전후에 벌써 기술 신비주의를 불사르며 자력갱생과 결사의 정신으로 자립경제를 일도세우게 해주신 우리 수령님의 손길이 뜨겁게 오려 있었습니다. 그 손길이 강선의 첫 세대 노동계급을 불굴의 인간들로 키웠고 이 땅의 수천수만의 천리마 기수 공산주의 인간들을 탄생시켰습니다. 강선의 첫 용해공세대의 그 정신은 철의 역사와 더불어 이 땅에 대를 이어 계승될 것입니다.